살균제 피해자분들이 수천 명이 발생됐어서도 과거 정부에 있어서는 다 축소 은폐, 덮기에 급급했습니다. 그걸 다 조직적으로 해왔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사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에서는 다 투명하게 오픈을 하고 대통령부터 총리님 그리고 뭐 밑에 공무원들까지 민관, 군, 경 다 합심해서 열심히 코로나19 퇴치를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진짜 죽을 각오하고 사투를 벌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유지가 되고 이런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거로 보여지는데요. <clears throat> 감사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대신 이에 반해서 <clears throat> 그 신천지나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이죠. 그리고 기레기들은 사실을 왜곡해서 자꾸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어떻게든 문재인 정부의 이런 잘못된 그 코로나19 방역의 실패를 프레임을 덮어 씌워가지고 본인들 유리하게 총선에서 뭐 승리하려고 하는 그런 작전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아, 참 저들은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 이런 상황이라면은 과거 노회찬 의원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일본하고도 관계가 안 좋지만은 외계에서 지구를 침공하면은 일본하고도 손잡고 외계인을 상대로 싸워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은 우리 국민 여야 할 것 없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방역을 위해서, 뭐 역학조사를 위해서 모든 걸 위해서 적극 협조하고 정부 시책에 따라야 되고 뭐 국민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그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된다고 봅니다. 많은 분들께 감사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기가 막힌 적폐 세력들의 그런 적반하장격 뻔뻔한 위법행위들을 보면은 분노하고 많은 분들이, 국민분들이 <coughs> 분노하고 스트레스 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도 힘을 내셔야 됩니다. 왜? 코로나19가 제가 이렇게 저도 의학적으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좀 공부를 과거에도 이렇게 좀 하고 했는데 코로나19의 그 바이러스가 뭐 과거에는 우한 폐렴이라는 뭐 그런 얘기도 했었지 않습니까? 폐 이제 호흡기 관련 질환을 일으키는 건데, 그러니까 코로나19가 아닌 일반 폐렴을 이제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과거에 역대 대통령 뭐께서 이렇게 좀 연세 드신 분들, 60대, 70대 이상 노인분들은 폐렴이 가장 위험한 질환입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70대 이상 그 노인분들 중에서 감기가 폐렴으로 악화되고 사망, 폐렴으로 노인분들이 감기가 와서 폐렴의 증상이 온다 그러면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치사율이 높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과거 제 주변에 계셨던 그리고 뭐 지인분들이나 그리고 제 아버지께서도 감기에 폐렴에 패혈증에 그 다음에 폐가 섬유화돼서 서울 아산병원 중환자실에 52일 동안 계시다가 결국 자가호흡을 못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셨는데요. <coughs> 공인이거나 과거 역대 대통령께서도 고령 연세에 그 폐렴으로 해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만큼 폐렴은 겨울철 그 노인 환자분들께 그 상당히 위험한 질환입니다. 폐렴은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곰팡이 등에서 일상생활 중 곰팡이 등 뭐 기타 여러 가지로 인해서 폐렴이 올 수가 있는데요. 그런 균이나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서 항생제 투여를 하고 하는데 그만큼 폐렴도 치사율이 상당히 높은 위험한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방이 가장 중요하고 노인분들은 감기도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뭐 일들은 그런 사실은 이미 다 알려진 바인데 <clears throat> 이 폐렴에 대한 게 이제 요번 우한 폐렴이라고 과거 했지만 지금 코로나19로 정정된 정식 명칭에 관련돼서 대비를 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언론에 밝혀진 바로는 코로나19 관련된 그 확진자 중 사망자들이 다 50대 이상, 뭐 70, 80대 고령이신 분들이고 공통적으로 다 기저질환이 있었던 분입니다. 뭐 혈압이나 당뇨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기타 등등 뭐 질환이 기저질환이 고령의 기저질환이 있었던 그런 환자분들이 그 코로나19에 확진돼 가지고 더 악화돼서 결국 이렇게 사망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뭐 몇몇 환자분들은 뭐 완치가 돼서 퇴원도 하시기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코로나19가 지금 언론에서 이렇게 밝혀지지만은 상당히 뭐 감염력은 높지만은 그 치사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laughs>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19에 관련돼서 우리가 상당히 예방을 하고 조심하고 주의는 하되 두려워하거나 겁을 먹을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감염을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주의는 하되 또 한 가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면역력을 좀 높이면은 예를 들어서 그 연세 고령이시더라도 면역력이 높으면은 그걸 극복할 수 있어요. 내 스스로 면역력으로 자가 치유를 하거나 아니면 그런 병원 치료, 항생제 치료를 통해서 그 바이러스, 몸에 들어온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그런 게 뭐 과학적인 이거는 뭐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내 몸의 자체 면역력이 좋으면은 똑같이 어떤 악조건 상황에서도 남들과 같이 다 어떤 뭐 세균에 바이러스에 감염돼도 면역력이 좋은 사람들은 그게 뭐 감염이 안 되는 경우도 이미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드린 말씀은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 더 여러분께서도 신경을 써 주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뭐 과거에는 선크림 같은 거를 20, 30년 전에 거의 안 발랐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뭐 한 봄에도 봄부터 가을까지 거의 많은 분들이 선크림을 바르시는데 <clears throat> 비타민 D가 상당히 우리 몸에 중요합니다. 비타민 D를 영양제로 보충제로 섭취를 할 수 있지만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지만 가장 좋은 것은 햇볕을 보는 것입니다. 햇볕이 한낮에 있을 때 뭐 여름에는 뜨거우니까 이렇게 뭐 직접적으로 햇볕을 쐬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럽지만 요즘 같을 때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가급적 뭐 여유가 그 조건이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햇볕을 직접적으로 몸에 이렇게 쐬서 면역력을 키우는 거. 비타민 D가 상당히 많은 그 지금 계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D의 그 효능과 그 <clears throat> 치료 효과가 많이 밝혀지기 때문에 그런 비타민 D의 그 몸의 수치를 높이기 위해서 뭐 주사를 맞는다든지 영양제를 보충제를 드신다든지 그리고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된 뭐 음식을 드시거나 그리고 가장 좋은 거 뭐 운동 바깥에 요새는 실내에서도 운동하기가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바깥에서 마스크를 쓰거나 뭐 어떤 상태에서 뭐 햇볕을 보면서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보여지고요. 그리고 영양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는 가급적 술, 담배는 좀 자제를 하시고 비타민이나 뭐 미네랄, 바이타민이나 미네랄 그리고 뭐 보충제를 좀 드시는 것도 좋은 뭐 방법 중에 한 가지고요. 그리고 충분한 식사, 인스턴트 식품이 아닌 자연식품, 우리 전통식품들, 발효식품, 된장, 고추장, 김치, 뭐 청국장, 뭐 간장, 뭐 그런 것들 전통식품으로 해서 슬로푸드 같은 걸 많이 드시고 <clears throat> 제철 과일, 제철 음식 드시고 그리고 술, 담배는 가급적 <laughs> 몸에 해로운 거는 줄이시고, 그리고 잠을 충분히 주무시는 거, 가급적 한 6시간, 6시간, 7, 8시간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요즘 현대인은 그렇게 잠을 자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보다는 좀 많이 뭐 6시간 이상 주무시되 충분히 숙면을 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뭐 잠을 자더라도 많이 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숙면의 질이, 잠의 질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짧게 자더라도 아주 짧은 시간 숙면을 깊게 취하면은 아주 몸이 가뿐하게 일어날 수가 있듯이 숙면을 취하는 게 중요하고, 평소에 물을 좀 많이, 수분 섭취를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틈나는 대로 스트레칭, 뭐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또는 몇 번씩 두 팔을 어깨 위로 올려서 어깨 스트레칭, 목 스트레칭, 허리 스트레칭, 그리고 뭐 팔다리 같은 거 간단한 체조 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지금 이제 <laughs> 공익 활동하면서 이렇게 운동이나 뭐 그런 쪽에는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건강을 위해서 제가 알고 있는 뭐 과거에 알고 있던 건강 상식이나 뭐 의료 또는 뭐 대체요법 그런 지식들을 좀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께서 건강하셔야 됩니다. 저도 여러분께서 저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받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열심히 공익활동을 합니다마는 여러분께서도 저한테 사랑을 주신 것만큼 저도 여러분들이 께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무척 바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laughs> 제가 감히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은 그래도 좀 주제넘게 여러분께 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혹시라도 뭐 놓치고 계셨던 것도 있을지 몰라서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상당히 국가적으로 대한민국이 위기인 상황이지만은 정부 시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위법 행위자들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감시하고 그거에 대한 뭐 법적 조치를 취하고 하면서 지금 당장 급한 코로나19 관련돼서 대한민국이 최대한 이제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고 그동안에 이제 그 방역 그리고 치료를 위해서 노력해서 가급적 뭐 많은 피해가 더 발생되지 않도록 좀 해서 대한민국이 <clears throat> 코로나19 방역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방역을 마치고 퇴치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돼서 전 세계적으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이란 소리를 듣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코로나19 관련돼서 많이 힘들고 사투를 벌이시고 또 뜻하지 않게 어떻게 희생되신 분들, 뭐 사망하신 분들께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타깝습니다. 이런 현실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거 잊지 말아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은 저력이 있습니다. 예, 힘을 합쳐서 한마음 한뜻이 돼서 하면은 얼마든지 코로나19 슬기롭고 현명하게 빠른 시일 내에 퇴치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께서도 건강하시고 힘을 내시고 절대 조심하고 주의하시되 두려워하거나 너무 이렇게 공포감을 갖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laughs> 너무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제가 평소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많은 사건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정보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강해서 이렇게 많은 시간 말씀을 드렸습니다. 날씨가 좀 춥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예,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시길 예, 바라겠습니다.